일단 게임 잡혀가지고 이거 매칭 일단 한 번 끝내고 매칭 기다릴 때 틀어줄게. 둠피 테섭 출시 철권방 김병장은 전설이었지. 맞아, 나 그때 자취할 때인데 방에 불 꺼놓고서 맨날 철권방 들어가서 막 연습하고 그랬어요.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그만큼 열정도 있었고 노력도 많이 했고 그래서 4600을 갔다. 둠피 누가 더 잘함? 김병장 vs 파에드. 국룰이지 그때. <laughs> 탑드는 리거죠? 둠피 있네. 자, 여러분들 진지하게 빡겜합니다. 좀 잔인할 수도 있어요. 제가 빡겜하면은. 어이! 아니 저는 야타가 잘한 건데? 아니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저건 야타가 잘한 것 같은데? 눈이 썩는 잔인함? 닥쳐. 아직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았구만. 기다려봐. 아직 보여주지도 않았어. 아씨. 아, 까비. 나 내가 해. 그렇지? 야. 안 맞아, 씨발. 아우, 야, 왜 이렇게 안 맞지? 아니 겐지 장하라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잘 맞던데? 왜 내 우클릭은 다 빗나가냐? 나 씨발 용검이 안 차, 얘들아. 어, 찾았다! 나이스. 캐리. 그치, 캐리. 와, 씨, 겐지가 다 했다. 4kill 2death.
점령하는 중이다. 집결하도록.
아, 야, 이거는 뭐야 이거. 야, 솔저 뭐하냐? 거의 패자급인데? 한타 다 잤는데 궁을 킨다고? 튕겨주고? 아씨! 아니, 씨발, 해줘! 해줘! 나노 용검! 나노 용검! 내 건데! 내 건데! 아니, 올라가라고, 씨! 올라가! 씨, 왜 안 올라가, 내가 지금! 진짜! 아니, 왜 벽타기가 안 돼? 아니, 씨. 아니, 나 용검 한 번만 뽑자, 제발! 밟아줘! 아니, 한 번만 뽑자! 아니, 뭐야, 씨. 안 꺼져? 어! 둠피야, 버텨! 어!
가보자고.
와!
점수 0대 1.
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보다 더 심각해. 야, 우리 탱커 봐, 씨발. 1kill 4death가 뭐야?
내 말이 곧 법이다.
나보다 못했네, 둠피가. 내가 했으면은 10kill, 어? 15kill도 했다.
항상 경계해.
아, 나인 거 말하지 마, 제발! 야, 너 방송 보고 있지? 나인 거 얘기하지 마. 쪽팔려 죽으니까.
5
아, 나 겐지 할 때 날 아는 척 하지 말아줘, 제발. 어?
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TP 깔아달래? 아무도 안 타는데요? <laughs> 아니, 아무도 안 타는데? 내 TP는 타고 싶지도 않다는 건가?
그렇지. 화려. 와, 방금 뭐야? 방금 엄청 화려했는데? 아! 어, 이 개새끼 나한테 왜 이래? 아니! 어? 야, 뒤에 좀비! 그치! 나이스! 자리야. 와, 근데 솔직히 이건 다 했어. 진짜. 어? 모르겠지? 어, 보이나? 어, 또 힐 밴 누가 먹었어? 야, 우리 힐 조합 뭐야? 이러면 나노 용검을 못 가잖아.
야, 걔들은 양념했어. 그래도 야타. 나이스. 하, 양념해서 밀었다. 튕겨내기!
모두의 길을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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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힐 조합이. 아니 씨, 뭐이라 키리코 이쁜이 조합. 제가 밟을게요. 뭐야, 한 명도 못 묶었는데? 아니 자리야야! 야, 이 자리야야! 하나도 못 묶으면 어떡해!
패배.
아, 이거 팀 차이! 아, 난 잘했는데.
최고의 플레이.
아, 이거 팀 차이다. 아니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너 양악로지? 여기 구간대 둔피가 아닌데? 거의 에임이 나급인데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모이라에서 졌다. 이거 아나 있었으면은 나노겐지를 다 썼어요, 진짜로. 응? 야, 초이지, 네가 한때 겐지 유저였잖아. 어때? 저 가능성 있냐? 마스터 3, 아, 금화 3까지는 가능성 있어 보이냐? 방금 뭔 소리야? <clears throat> 제발 가능성 있다고 얘기해줄래? 이 새끼 갔네. 어? 눈썹 당하고 갔나 보다, 초이지.
여러분들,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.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예? 노력하면 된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아까 보던 거 마저 볼까? 잠시만요. 트레이서? 아니, 트레이서는 훨씬 잘하지. 근데 내가 볼 때 사장님은 겐지를 원하시는 것 같아. 겐지를. 제가 트레로는 그래도 마스터까지 가봤지만 겐지로는 마스터를 가본 적이 없었어요. 오버워치 1 때. 야, 옛날에는 이 오버워치 매드무비, 어? 옛날 오버워치 매드무비 2 NCS 막 꼭 하나는 들어감. 와, 씨. 여러분들, 저 때 어퍼컷이 개사기인 게 뭐냐면요, 저기 뜨잖아요? 3초 동안 못 움직여요. 3초 채공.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유하자면은 여러분들 3초 섬광 3초 동안 맞는다고 보면 돼요.
행복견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. 팬이에요. 혼자서 최대한 자리 먹으려고 하는 게 심상치 않아서 유튜브 검색했는데 팬이어서 놀랐습니다.
근데 행복견님은 옵치 1 때부터 제 방송 보시던 분인데? 뭐지? 사람이 바뀌었나? 아무튼 감사합니다. 뭐지? 원래 옵치 1 때부터 방송 보셨던 분 아닌가? 근데 음악이 왜? 아, 저기 개사기다. <laughs> 씨. 진짜. 야, 나 역겨워서 토 나올라 그래. 겐지 하는 건 처음 봤나 보죠. 맞네. 그렇네. 겐지 하는 건 본 적이 없었겠구나. 아, 행복해님 5,000원 슈퍼챗 감사합니다.
내 몸이 언제까지나 버티지 못할 거야.
와, 역겹다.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이제.